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밀려난 애들 3탄으로 날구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겨울에 웬 이렇게 비가 자주 와요. 아, 우리 형님 산에 가고 싶은데 비가 와서 못 가고, 또 시간 없어 못 가고, 이래저래 못 가고 안 달라셨네. 아이고 참, 요번 주말에도 또 비 온다라지 아마. 하여간 뭐 밀려난 애들 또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 친구들은 지난번에 나왔던 친구들 복습도 있네요. 요번에도 안 나가면 저쪽 뒤로 밀려났다가 다시 이제 재개하도록 그냥 키워봐야죠 뭐. 1번은 감중투예요. 보이시나요? 확대해 볼게요. 확대하니까 확실히 감중투 맞죠? 아, 아닌 걸 기라고 안 하거든요. 확실히 이거 확대를 하니까 훨씬 더 잘 보이네. 맞죠? 네 촉이나 돼요. 꽃 아직 못 봤고요. 요 감중투 요거 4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도 확대한 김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지난번에 입변서반 5만원짜리 기부서반으로 나오는 거. 기부서반 맞죠? 속장에 기부서반. 저게 아니라도 키워볼 만한 입변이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기부서반도 들어있고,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기대되고 그래요. 원위치 할게요. 원위치하고 이렇게 확대를 하면 화면이 더 흔들려요. 원위치를 하고 하면은 조금 폰을 움직여도 덜 흔들리죠. 가끔 그렇게 흔들리게 해서 죄송한데요. 요 입변서반 요것도 4만원이고요. 다음은 산반소심. 소심인데요. 입에 산반이 잘 들었잖아요. 이거 확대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확대한 거 아닌데 이렇게 잘 들었는데 이게 소심이란 말이에요. 이제 산반화가 이제 들락날락해서 어떤 때는 소심에 산반도 잘 들고 그래서 산반소심이 좋다가 어떤 때는 있는 둥 마는 둥 그럴 때도 있고, 아마 그런 정도인 건지 제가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고, 하여간 요 산반소심 6만원이었었는데 요것도 5만원 내려올게요. 그리고 이제 4번은 입변 산반으로 갈게요. 요건 확대해야 되겠네요. 산반이 들었어요. 약하게나마 들었는데, 입변은 좋죠. 팻말은 입변으로 돼 있어요. 입변으로 돼 있는데 제가 보니까 입변 말고도 산반도 있는데 그래도 끝산반처럼 있는 거거든요. 약하게나마 있는 산반. 그래서 입변 산반으로 가야 돼요. 원위치 확대했다, 원위치했다, 정신 없으시겠네요. 죄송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오늘은 입변 산반 요것도 5만원이고요. 다음은 야, 요 키다리 사피인데요. 잎도 후육질이에요. 잎도 후육질이고, 소멸이 돼서 좀 그런데, 서반 사피일까요? 일반 사피일까요? 저는 아직도 그게 팻말에 서반 사피면 서반 사피고요. 그냥 사피면 사피예요. 그 구분을 정말 잘 못하겠더라고요. 요 사피, 요거는 6만원 갈게요. 씩씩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제 6번 입변인데요. 이게 미개화예요. 아, 근데 이게 꽃을 영 못 봐나 봐요. 저기 저 사진 보셔요. 요게 이제 뒤쪽이고요. 저렇게 대주로 있는데 아직도 꽃을 못 단대요. 근데 굉장히 기대하는 입변이래요. 지금은 뭐 입변? 입변? 잎마무리 좋고 후육질의 입변 그런 정도인데, 길러보니까요, 신화가 나올 때 서반으로 잘 나왔다가 금방 소멸된대요. 그래서 은근히 의뢰인께서는 황두를 기대하고 계신대요. 저 입변 보시고, 지금 저는 대주인데 요건 뒤쪽이니까 뭐 황두 기대 입변, 그러니까 또 다 달리 보이시죠? 요것도 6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7번은 부변홍화. 아, 부변홍화. 지난번에 8만원에 인사드렸었는데 뭐 이러고 있죠? 아, 공교롭게도 7번 자리에 있다. 7만원 내려올게요. 이게 2023년 합천 무명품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인가 탄 그런 좋은 아주 명품이에요. 부변홍화. 참 그런데 아직 이러고 아마 이것도 등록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명품인데 여러분들 이러고 있네요. 좀 풀리긴 좀 풀렸는데 아주 뭐 많이 있는 그런 종자도 아니고요. 부변홍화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 요 부변홍화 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8번은 호피반인데요. 언젠가 우리 형님 난 1+1 할 때 제일 뒷자리에다 놓고서 10만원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친구인데요. 이 의뢰인 난실에서는 저기 허옇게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요 우리 형님 난실에 요거랑 같은 형제도 있었는데 아주 극황으로 대단히 좋은 호피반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이제 얼마 오래되지 않은 거라 지금도 자꾸 지난번보다도 오히려 색감은 좋아졌죠. 무늬 깊어지고요. 지금은 저렇게 뭐 호피반인지 뭔지 애매해서 여러분들 선택을 못 받은 것 같은데요. 종자는 굉장히 좋은 종자예요. 아마 오래 신화 받아가지고 발색시키는 거는, 발색시키는 게 아니라 저절로 여기 난다에 꽂아만 놔도 선천성으로 극황색으로 잘 들어가는 종자거든요. 그래도 뭐 10만원에 선택받지 못한 10만원에도 남았던 친구 8만원으로 내려올게요. 아, 싸다. 그리고 이제 9번은 기억나시나요? 팻말에 중투 복색 두화라고 있던 그 형제들, 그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 교배종 맞을 것 같아요. 교배종. 지난번에 그 사연을 말씀드리고서 세 화분인가 나왔었잖아요. 금방 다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문의도 굉장히 많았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중투 복색 두화 반드시 핀다는 보장 없습니다. 아니요, 안 필 확률이 훨씬 더 높을 거예요. 다만 중투 복색 두화를 기대하고 그렇게 키웠던 그 종자니까. 지난번에 세 촉에 15만원 했죠? 요건 네 촉인데. 네 촉인데. 그래도 15만원 갈게요. 그리고 오랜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씩씩하죠? 키가 되게 큰데 이게 황두화래요. 저 사진 보셔요. 황두화. 이게 이제 다른 분한테 이제 분양 받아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는 건데, 분양해 주신 분 거보다 이게 확 자기 훨씬 더 좋다네요. 근데 저 사진에 저기 꽃 보면 확실히 황두화 맞죠. 그 가격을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글쎄요, 알아서 하셔요 그러시는데 알아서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처음에 분양해 주신 분, 그분은 꽃을 한 대 달았대요. 그래서 그분께 이제 전화를 드려봤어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니까, 글쎄요, 글쎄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거 얼마에 사신 거냐고 그랬더니 4년 전인가 촉당 350씩 사셨대요. 그러면 그 꽃 봤냐? 그러니까 아니요, 아는 분이라 그냥 사진 보고서 그냥 샀어요 그러시는데 저걸 어떻게 봐야 돼요? 공부거리로 넘어갈게요. 지금 가격 책정한다는 게 이거는 좀 그러네요. 일단은 저 사진 속에 저 대로만 꽃을 피워준다면 이건 가격 대단할 난인데요. 글쎄요, 꼭 그렇게 핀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하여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세요. 협의로 갈게요. 그렇다고 엄청 대단하게 협의할 수는 없는 게 제 입장인 것 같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어떠셨어요? 밀려난 애들, 밀려난 애들. 정말 대물에 다들 밀려나게 돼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